일본 무역 규제로 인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핵심 소재 공급처를 다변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7월 12일, 러시아 정부가 한국 정부에게 에칭가스라고 불리는 불화수소 공급을 제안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러시아 측에 따르면 일본보다 더 순도가 높은 불화수소를 공급할 수 있다고 자신했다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아베 총리는 당연히 깜짝 놀랄 수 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갈등 사이에 별다른 말이 없었던 트럼프 미국 정부도 이런 소식에 갑자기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과연 현재 어떻게 된 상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시광입니다. 러시아가 외교 채널을 통해 불화소 공급을 제한했다는 소식을 청와대 관계자가 전했습니다. 12일 브리핑에서 러시아 정부로부터 우리 정부 측에 불화소 공급 관련 내용을 전달한 바가 있다면서 현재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러시아 측에서는 자신들의 불화소가 일본 제품보다 고순도이면서 고품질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는 대안이 생긴 것이라서 굉장히 다행입니다. 아직까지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일본의 반도체 수출 제재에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어느 정도 가능성을 타진해 볼수 있는 길이 생긴 것 같습니다. 불화수소란 불산이라고도 불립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접하기 어려우나, 일반적으로는 염화수소, 즉 염산은 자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불산은 3대 강한 산으로 알려진 염산, 질산, 황산보다 더 반응성이 막강해 훨씬 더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브라스소는 반도체를 원하는 모양대로 그리는 식각과 세척과정에 주로 쓰입니다. 원재료인 실리콘 웨이퍼 투입부터 완제품까지 700여 개에 이르는 반도체 생산 공정 중 100번 정도 사용되는 주요 소재인데요. 여러 공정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다 보니 필요한 순도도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브라소의 국가별 수입비중은 중국이 46.3%로 가장 컸습니다. 그 다음으로 일본이 43.9%, 대만이 9.7%, 인도 0.1% 등이었는데요. 물론 중국산 브라소는 가격이 저렴한 편으로 수입비중이 높긴 합니다. 하지만 일본산 브라소만큼 고순도가 아니기에 민감한 공정에는 쓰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현재 문제가 되는 것은 초고순도의 일본산 불화소가 규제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일본보다 더 고순도의 불화소를 공급할 수도 있다는 소식에 일본에서도 깜짝 놀라서 반응을 했다는데요. 일본의 고호통신은 러시아의 불화소 공급 가능성에 대해 집중 조명했습니다. 고호통신은 관련 기사를 통해 불화소 자체는 소규모 연구소에서도 제조가 가능하지만 고순도 제조법 특허는 모리타 공업에 있다면서. 러시아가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제조할 수 있다고 해도 일본의 특허를 침해하지 않고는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전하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러시아의 불화수소 공급 소식에 반응을 보인 것일까요? 하필이면 이때 미국 정부가 최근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 조치에 따른 한일 갈등과 관련해 한미일 3국의 관계 강화를 위해 한일 양국과 협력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놨다고 합니다 이 정부가 한일간 중재에 나설 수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실 러시아가 한국과 일본 사이에 개입을 한다는 것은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소에도 미국은 중국을 계속 견제하면서 러시아도 같은 선상에 놓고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일각에서는 러시아의 개입은 미국의 한일간 중재를 더 부추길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미국 측 중재 요청을 위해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이번 조치는 한일 관계 및 한미일 삼국 협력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우려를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체장이 미국을 방문하면서 미국 측에서 한미일 고위급 협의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언론에서조차도 트럼프 대통령에게 빨리 중재하라고 재촉하는 등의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의 보도에 따르면 한일 관계가 최근 최악의 수준으로 악화된 것은 한미일 삼각 동맹의 중심축인 미국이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중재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이라고 트럼프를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이유가 어쨌든 간에 이번 일본의 무역 규제에 대해 미국 측이 중재를 해준다면 이번 수출 규제 사태가 조속히 해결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는 러시아산으로 일본산 소재를 대체하는 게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긍정론과 함께 고품질과 생산 안정화 기간 등을 감안할 때 러시아산으로 변경이 쉽지 않다는 신중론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러시아의 브라스소를 실제 기업에서 테스트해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정적인 여론들이 많습니다. 러시아산 브라스소의 품질을 알수 없어 일본 제품을 대체할 수 있을지 판단이 어렵다는 것인데요. 일본산 브라스소가 순도가 높기로 유명한 것은 사실입니다. 반도체 공정 중 가장 민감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반도체 공정에서는 소재의 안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만약 700여 개에 달하는 수많은 공정 중 브라소의 순도의 작은 오차로 인해 조금만 차질이 생겨도 생산된 모든 반도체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생산할 때까지 문제가 없어도 사용 중 불량이 발생한다면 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신중을 가해야 하는데요. 일단 적어도 4나 이상의 고순도 제품이어야 일본산 제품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러시아산의 브라스소가 일본산만큼 초고순도를 보장한다고 해도 실제 공정에 사용 가능할지 판단하는 품질 테스트조차도 최소 두 달이 걸린다고 합니다. 또한 이를 생산라인까지 적용하는 것은 더 오래 걸릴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러시아산을 일본산으로 대체한다는 것은 많은 문제점들이 있다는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일 갈등 상황이 점점 고조되는 가운데 앞으로 더 관심 있게 지켜보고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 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